허팽이!
뿅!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팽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간단하지만 아주 튼튼한 이름표를 만들어 볼 텐데요. 저 이름표를 보시면 이렇게 두 다리가 있습니다. 어, 두 다리가 있어서 이렇게 어, 바로 세울 수도 있고요. 저 보시면 이렇게 어, 쉽게 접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 다른 교실이나 장소로 이동하실 때 이렇게 책 사이에 끼워 넣어서 가신 다음에 다시 이렇게 꺼내서 책상 위에 올려두면 아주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어, 이름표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비물은 여러분들 에이포지 있죠? 자, 에이포지를 어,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에이포지를 이렇게 어, 가로로 길게, 가로로 길게 두신 다음에 어, 바로 어, 절반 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어, 이 절반을 기준으로 어, 대문 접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 이렇게 어, 돌려주신 다음에 다시 절반 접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펼치신 다음에 다시 이 여기를 기준으로 어, 절, 대문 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래쪽에서 먼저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 반대쪽에서도 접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 양 끝 두 부분을 어, 한쪽을 이 사이로 집어 넣을 텐데요. 예, 근데 바로 넣을 수도 있지만 좀 꽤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한쪽을, 한쪽을 어, 작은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주도록 하면 어, 접으면 훨씬 더 들어가기가 편합니다. 보시면 여기 기준선이 있는데요. 예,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아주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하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세요. 크기는 그냥 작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접었고요. 이제 한번 끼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보이시죠? 이쪽 안으로 끼워 넣어 보겠습니다. 잘 안 되네요. 자, 다 끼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다리 두 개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쪽 부분이 있죠. 여기를 한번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고 중간 부분을 손가락으로 누르면서, 예, 천천히 누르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좀 두껍기 때문에 천천히 눌러주시면 더 잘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다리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휴대하거나 이렇게 세워서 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름이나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과일이나 음식, 그리고 되고 싶은 꿈들이 있죠. 어, 그런 것들 한번 여러분들께서 어, 기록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어, 간단하지만 어, 좀 괜찮은 이름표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